안드로메다로 가는 겁니다. 우리는 오늘 열차를 탑니다. 안드로메다, <laughs> 안드로메다 열차.
用一三 点点。
유후.
이 뭔가 공자님의 가르침일까요?
음, 오케이.
피디님, 근데 저희 오늘 모인 이유가 뭡니까?
공부가주랑 잘 어울리는 맥주 찾기.
음, 저는 술을 무지 좋아하고,
저는 술 좋아합니다. 그래서 나왔어요.
음.
먹으려고.
앙꼬는 술을 혀에서 굴려 먹어요.
음, <laughs> 초고수, 초고수.
오, 고수다, 고수.
소주죠?
막걸리나 청주 종류 그런 애들 많이 먹어요.
음, 청주.
네.
저는 참이슬 오리지널이 맛있더라고요.
아, 어?
그리고 네, 오리지널.
혹시 빨간 거? 소나이다. 아! 그냥 딱 소맥, 기본.
폭탄주를 하면은 양주랑 맥주밖에 생각을 못했거든요.
공부가주에서 나오는 자약이라는 이제 맥주를 먹어봤는데 목 넘김 되게 부드러워서 좀 기억이 굉장히 좋아요. 네.
짜장면 먹을 때는 고량주 먹습니다. 연태주 고량주 맞죠? 저는 그거 되게 좋아해요.
네, 공부가주가 제일 맛있던 것 같아요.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, 향이. 까는 법 알아요, 이거?
몰라요.
특유의 까는 법이 있는데 이걸 일단 끈을 풀어서 중요한 게 있어요.
아, 진짜요?
소리가 나야 돼. 끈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하나, 둘, 셋.
탈락!
<laughs> 탈락.
<laughs>
아, 어렵네. 하나, 둘, 셋.
와!
오! 성공!
어우, 튀었어.
나도 튀었어. 나한테 향기가 이제 날라나?
아, 향, 향기 한번 맡아보세요.
음, 향수인가요?
너무 좋지 않아요?
아, 짠! 저는 이제 자약을 먹어봤잖아요. 그 기억하고 지금 제가 자약 기억을 살려. 어, 이 향이 굉장히 좋은데요. 여자들이 정말 딱 좋아할 만한.
목 넘김이 좋습니다.
타이거 맥주를 한번 섞어보겠습니다.
오케이. <laughs>
네, 비율은 팔 대 이로 타드릴게요.
딱 좋은 비율이야. 음, 그래. 기대가 크네.
<laughs>
<laughs> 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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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너무 많이 따랐나?
중식이 아버지야?
음.
옛날 사람이야? 이거 뭐야? 이거 먹고 죽으란 얘기야?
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
안 되겠네.
어? 아니, 이거 첫 잔부터 이렇게 가면 곤란하지.
요즘 트렌드는 딱 한 입으로 털어낼 수 있게 따주는 거 아니에요?
하나, 둘, 셋. 이 소리.
그럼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?
먼저 가시죠.
타이거와, 타이거와 공부가주의 향기를 각각 상기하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음. 가자, 가자!
오, 쭉 원샷.
오, 멋지다.
브라보.
혀에서 굴려야 되는데 그냥 먹는 것보다 훨씬 부드러운 맛이 나는 것 같거든요.
중식이고 <laughs> 맛있게 먹는다.
딱히 막 섞어 먹었지만 청량감 같은 건 없네요. 그냥 약간 묵직하게 들어오는 느낌?
음.
음, 모찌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, 빨라요. 텐션 빨라요.
공부가주의 향은 남아있는데 목 넘김은 부드럽다.
아, 한국 맥주.
음, 음, 음.
그쵸.
음, 이름을.
한국 맥, 보리가 아니라.
아, Korean now라고 써있네.
원래는 이게 집에서 이렇게 폭탄주 해 먹을 때는 얼음 있잖아요.
여기.
얼음 갖다가 이렇게 집어서 그러면은 확 올라와요.
어.
음.
와, 언니 오늘 좋은 거 배워, 알려주셨네요.
올라갔다가 한 방.
네.
네, 기대됩니다. 이건 무엇?
뭐지?
저는, 음.
그냥, 그냥 넘어가서 진짜 너무 부드러운데?
언니, 저는 이게 더 잘 맞는 것 같아요. 타이거보다 더 잘 맞았어요.
어, 저도.
그쵸?
나 아까는 조금 걸렸는데 지금 그냥 싹 넘어갔어.
언니 그 표현이 너무 괜찮았던 게 정말 부드럽게 들어갔던 것 같거든요.
응, 응.
양꼬치에
찡따오.
찡따오.
네, 파도 타겠습니다. 네, 제가 갈게요.
준비. 음.
이 표정 무엇? 뭔가 만족스럽지 않으셨나요?
아, 저는 지금 만족합니다.
아니, 저도 너무 지금 옆에서 보면서 뭔가 청량함과 또 이 공부가주의 이 그 향기로움을 두 가지를 다 갖춘 느낌이 들었어요.
<laughs> 음.
저는 지금.
이 맛이에요. 아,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.
근데 역시 프로다. <laughs>
프로다.
진짜로. <laughs>
진짜 그래요. 맞아.
프로다. 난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.
들어가면서 이게 그냥 거리낌이 없어. 그냥 쭉쭉 들어가.
쭉쭉쭉.
맛있어갖고 쭉 들어가서 아, 이런 느낌?
쭉쭉쭉. 내 입으로 들어간다.
음.
아니, 진짜 신났어요. 근데 지금
어, 지금 기,
아, 맛, 맛있어갖고.
중식이 지금 신났습니다.
지금 제일 밝은 모습을 보고 계신 것 같아요.
어, 옆에서 보면서 내가 사진 찍어놓고 싶었다니까
예.
<laughs>
진짜로. 와.
뭔가 청량감이 있긴 해. 시원해. 너무 갑자기 빵 뚫려가지고 깜짝 놀랐으니까.
음.
그 뭐 맥주 씨에프 보면은 딱 마시고 이런, 이런 느낌.
어, 내가 지금.
가장 맥주 중에 청량, 청량감이 좋다는 테라를 한번 까볼게요.
음. 네네.
고생이 많다, 중식이.
<laughs> 좀 더 따라 드릴게요.
나 오늘 꿀주 느끼면 집에 못 가.
아, 저는 오늘 꿀주를 좋아하니까.
응, 아니 내가 집에를 아무도 안 보내면 어떡하려고 그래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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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
네.
알았어, 우리 중식이 안주는 내가 준비해줄게. 뭐 먹고 싶어?
저는 달달한 빈츠.
아.
네. 시원하게 들어갔어요.
언니 한 줄.
아, 아.
너무 먼저. 자, 양쪽에서 삐즈.
감사합니다. 음.
네.
음.
네, 서갑니다.
와우! 한 방에 털었어.
오, 한 방에.
역시 무서운 아이야. 응?
어머나, 세상에.
대세긴 하다.
핫해 핫해.
어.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쑥 하고, 아, 좋아. 끝.
그냥 공부가주의 향기 그대로를 남겨주는 애예요.
응.
공부가주 향이 덜 나는 것 같아요, 저는.
어, 맞아. 드셔보셔야 압니다. 드셔보시기를 추천합니다.
하나, 둘, 셋, 카!
카스!
그죠? 아, 이제 물을 좀 버리고 갈게요, 저는.
파고 들었을 때 부드러움이.
이거 물이 아니고 공부가주인데.
언제 따랐냐?
카스는 누나부터.
맞아. 내가 궁금했잖아. 내가 먼저 갈게.
맛을 느끼셨나요?
응.
저 먹어보겠습니다.
오늘 파도가요. 와, 얘는 겁나 세요.
카스는 그냥 생으로 드세요. 이건 굳이 섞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
우리 해야죠. 서로 죽자는 얘기잖아.
생으로 먹는 걸로. 맞아요.
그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저는 아유,
전 칭따오 너무 좋았어요. 진짜 너무 각각의 매력을 잘 살려주는 맥주. 각각을 다 먹고 싶을 때 이렇게 양, 양꼬치 하나 시켜놓고 이렇게 먹으면 정말 최고 조합입니다.
다 빼고 요 두 개
두둥 두둥
아, 네.
이거를 추천드립니다. 이걸로 마시, 이거 단독으로 마셔도 맛있고 이것도 단독도 맛있고 섞어 먹어도 맛있습니다.
같이 섞어도
양호젠 칭따오.
찡따오.
오케이. 우, 안녕.